네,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서는요, 메디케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할 텐데요. 시니어 골든키의 수잔 강 에이전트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좀 오늘은 메디케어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는데요. 2020년 메디케어 플랜 이제 가입 및 변경 기간이 다가왔다고 들었어요.
네.
이 기간에 좀 뭘 해야 되고 또 기간은 언제까지인가요?
네, Annual Election Period가 10월 15일부터 12월 7일까지입니다. 이 기간 동안에는 현재 가지고 계시는 메디케어 플랜을 검토하고 새 플랜에 가입이나 변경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가입된 보험회사에서는 9월 30일까지 가입자들에게 Annual Notice of Change라는 공식 서한을 보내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거기 그 편지에서 변경되는 내용을 검토해 보시고 다른 회사 플랜과 비교해 보실 수 있습니다. Plan benefit이나 copay, deductible 또는 복용 중인 처방약이 커버되는지, 다니시는 병원이나 주치의 또는 전문의 등이 여전히 네트워크 등에 가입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실 것을 권합니다.
좀 확인해야 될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2020년에 메디케어 플랜이 좀 뭐 변경된 거라든지 그런 건 있나요?
네, 변경된 게 몇 가지가 있어요. 먼저 2020년 1월부터는 새 메디케어 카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새 메디케어 카드는 기존 카드와 달리 11자리 문자와 숫자의 조합으로 된 식별 번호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Social Security 번호가 도용되는 것을 막기 위함인데요. 아직 새 메디케어 카드를 받지 못하셨다면 메디케어에 1-800-633-4227로 전화하셔서 새 메디케어 카드를 꼭 받으셔야 합니다. 또 2020년 1월 1일부터 새로 메디케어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메디케어 Supplement Plan C와 F를 이제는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이는 Supplement Plan에서 Part D deductible을 더 이상 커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Plan C와 F를 가입하신 분들은 계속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요즘 또 메디케어가 온라인으로도 가입이 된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네, 온라인으로는요. 먼저 ssa.gov에 My Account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5가지 security 질문이 있는데 이전 주소나 은행 대출 관련 까다로운 질문이라 많은 분들이 통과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과하신다면 온라인 신청으로 My Account를 만드실 수 있고요. 또 거주 지역에 따라 영주권 카드나 시민권 증서 등을 직접 Social Security Office에 가지고 가서 대면 확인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그 다음에 또 medicare.gov에서도 My Account를 만들어 두시면 주소 변경이나 카드 분실 시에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서 시간이 절약됩니다. 또 mobile phone이나 이메일 주소가 있으면 My Account를 쉽게 set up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는 좀 돈을 더 내더라도 benefit이 좀 더 좋은 것을 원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Benefit이 좋은 플랜들이 있는데요. 그 Medicare Advantage 플랜 중에서는 PPO 플랜이나 또는 처방약 플랜 중에서는 프리미엄 PDP 플랜 같은 게 있고요. 또한 Medicare Supplement 플랜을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 Supplement 플랜 제외하고는 거주 지역에 따라서 이용 가능한 플랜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셔야 하고요. Supplement 플랜에는 이제 2020년부터는 G 플랜이나 N 플랜 또는 high deductible G 플랜 등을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dental이나 vision과 같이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일반 보험이 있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많은 얘기 해주셨는데요. 많은 분들이 도움 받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포커스인 시간에는요, 메디케어에 대해서 수잔 강 시니어 골든키 에이전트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